대표할 브랜드 대단지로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이 조성됩니다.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은 안양, 군포, 의왕의 새로운 중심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. 일 호선과 사 호선 환승역인 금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. 지티엑스 C 노선이 추가돼서 광역 트리플 역세권이 완성되게 됩니다. 또한 동탄 인덕원선 호계역도 신설될 예정으로 향후 네 개 노선까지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환경이 기대됩니다. 단지 주변의 다양한 버스 노선과 함께 경수대로, 홍안대로가 단지 앞으로 연결돼 있어서 자동차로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쾌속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안양 아이티단지와 평촌 스마트스퀘어 도시첨단산업단지, 안양국제유통단지 등 주변의 풍부한 일자리를 직주근접으로 누리는 워라벨 프리미엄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입주민을 위한 셔틀버스 두 대를 제공할 예정이라 아이들은 안전하게, 부모님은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고요. 단지 인근에 학원가가 형성돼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세요. 대형 마트와 백화점에서 쇼핑은 물론 문화생활까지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. 대학병원, 영화관, 관공서와 중심상가 등 기반시설들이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원스톱 라이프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안양천 수변공원이 가까워서 나들이 장소로 딱인데요. 특히 이 점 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안양천 정비사업으로 수변공원을 우리 집 앞마당처럼 오갈 수 있어서 쾌적함이 한층 더 높아집니다. 노후 도심 개발을 통해 새로운 주거지역으로 변화하고 있고요. 지티엑스-C 금정역 복합환승센터가 예정돼 있어서 수도권의 새로운 중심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오 층까지 총 여덟 개 동으로 대우건설에서 시공을 맡아 공급됩니다. 전용 면적 오십구, 칠십육, 팔십사, 구십오 제곱미터로 소형부터 대형 평형대까지 총 천칠십이 세대로 구성되고 각 전용 면적별로 다양한 타입을 준비하고 있어서 사시는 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타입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네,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은 건폐율은 낮춰서 단지 안에 다채로운 공원 녹지와 어린 자녀들을 위한 놀이공간을 조성할 계획이고요. 바람길이 시원하게 통하는 개방적인 동배치와 함께 약 칠백 미터 길이의 단지 산책로를 조성해서 힐링 라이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지상에는 차가 다니는 길을 최소화한 쾌적한 단지로 지어지는데요. 주차 대수도 넉넉하게 마련할 계획입니다. 선호도 높은 포베이 위주의 평면에 광폭 거실과 실용적인 주방은 물론이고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
단지 안에는 입주민 모두를 위한 중앙광장과 아름다운 수목이 있는 테마숲, 어린이 놀이터 두 개소와 유아 놀이터 한 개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트레이닝 시설로 입주민의 건강관리를 도와줄 피트니스 클럽과 지엑스룸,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주 이용하게 될 실내 골프 연습장이 준비되고요. 일과 학습, 취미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독서실과 그리너리 카페, 어르신들이 편안한 환경에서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시니어 클럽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맞벌이 부부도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